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어제 드디어 리니지 투 엠이 오픈을 했는데요. 자, 제가 지금까지 많은 게임 리뷰를 하진 않았지만 오늘은 좀 욕을 하고 가려고 해요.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차분하고 조용하게 얘기하는 타입인 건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게임 리니지 투 엠, 자, 제가 무려 십 개월 정도를 기다렸는데 진짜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니지 투 엠을 삼십 렙을 찍고 나서 느낀 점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게임을 기다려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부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어, 광고를 통해서 굉장히 멋진 그래픽, 그래서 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고, 두 번째는 저처럼 리니지 투를 굉장히 오래 하셨던 분들이 아, 추억, 그러니까 모바일을 이용해서 리니지 투를 할 수 있게 됐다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어, 기분이 좋아서 기다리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깔 내용은, 저는 블레이드 댄서라는 직업을 결정을 했어요. 버퍼예요. 그러니까 파티원들에게 강화 스킬 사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어, 격수지만 버프를 주는 그런 캐릭입니다. 블레이드 댄서는 전직을 통해서 스펙트럴 댄스로 전직을 할 수가 있는데, 전직을 함으로 인해서 많은 스킬들이 또 생겨나게 돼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엔씨소프트에서 건드리면 안 될 것을 건드렸습니다. 그게 뭐냐면 스펙트럴 댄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전직을 통해서, 그러니까 피씨게임을 할 때는 예전에 막 하룻밤이 아니라 막 이틀 삼일 밤을 깨면서 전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전직 시스템이 어떤 그런 퀘스트를 통한 전직이 아니라 그냥 뽑기입니다. 상점에서 뽑기를 해서 스펙트럴 댄서가 나오면 스펙트럴 댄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선 이걸 이렇게 패치를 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빡빡인 것도 짜증이 나는데, 아니 어떻게 캐릭을 전직 시스템 자체를 없애버릴 수가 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저는 과금을 해서 스펙트럴 댄서가 됐지만 만약에 뽑기를 통해서 클래스 변환이 나오질 않는다면은 스펙트럴 댄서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다른 클래스가 나오면은 본인이 하고 싶은 클래스를 할 수가 없고 다른 클래스를 해야지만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도저히 리니지 투를 가져왔다는 느낌이 전혀 나질 않아요. 리니지 투의 전직 시스템을 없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멘붕이었고요. 물론 리니지 투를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리니지 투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제일 반감이 있을 겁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게임을 직접 해보시고선 전투씬을 보시면서 이게 뭐냐, 무슨 목각 인형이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저는 리니지라는 게임 자체가 뭐 원래 전투하는 장면이 멋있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 전투를 하기 위해서 거치는 과정들, 어, 파티원을 모으고 또 그리고 파티원들과 함께 어, 쟁을 하고 이런 것 자체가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단점이라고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지금 저쪽 앞에 보시면은 요정활이라는 캐릭이 보이죠? 저 캐릭은 지금 카오가 됐어요. 어, 일반 유저를 죽이면 저렇게 빨간 아이디가 되는데, 또 저런 카오들을 잡는 것도 어, 재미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게임을 해보시고서 그리고 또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어, 이상하다, 내 핸드폰 속의 화면은 그렇게 그, 고퀄리티의 그래픽이 아닌데 왜 저 유튜버의 영상은 저렇게 선명하고 그래픽이 좋을까라고 말씀을 많이 하실 겁니다. 어, 저, 제가 아닌 다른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씨로 퍼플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피씨에서 돌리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광고에서 보셨던 그런 퀄리티의 영상으로 게임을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건 모바일 게임이죠. 우리는 모바일에서 리니지 투를 하기를 기대한 사람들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최고 사양으로 하고 나서 모바일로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광고에서 보는 것 같은 그래픽은 나올 수가 없죠. 최고의 그래픽을 구현하기 위해서 광고에 동원된 모든 영상들은 피씨 버전으로 영상을 찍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에서 광고만큼의 그런 고퀄리티의 그래픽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유저들을 기만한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제가 지적할 사항은 바로 이동을 할 때 어떤 이런 장애물이 있을 경우에 에이아이가 요즘에 나오는 게임치고 굉장히 멍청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피해서 가지를 못하고 막혀서 갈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귀환을 했는데 저 사람들 사이에, 대중들 사이에 내가 떨어지면은 다시 어, 어떤 귀환 주문서를 통해서 그 장소를 이동을 해야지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낑겨서 움직여지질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전, 전방으로 이동을 하고 싶지만 자동으로 피해서 가질 않습니다. 만약에 공성전을 할 때 천 대 천이라고까지도 가능하다고 말을 했는데 천 명이 등장을 하게 됐을 때 과연 이런 상황이 얼마나 많이 발생을 할까요? 맨 앞에 있는 사람부터 죽이면서 가야 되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과연 이런 시스템으로 어떻게 그런 천 대 천의 공성전을 어, 가능하게 할 수가 있는 건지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래서라도 게임을 꼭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엔씨 게임이기 때문에 과금 유도는 당연한 거고요. 상점에 들어가서까지 욕을 하진 않겠습니다. 이미 리니지라는 게임 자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과금 유도는 아주 괴랄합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리니지 M을 능가할 정도입니다. 어, 다른 유튜버분들이 현질하시는 걸 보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딱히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나와 있는 모든 과금 시스템들이 전부 리니지 M에서 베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뽑기권이라든가 모든 게 동일합니다. 어, 유저들을 개돼지로 생각하는 엔씨의 마인드가 전혀 바뀌질 않았어요. 지금 내년이면 이천이십 년인데 언제까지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더 돈벌이를 하려는 건지 의문입니다. 저는 과금을 조금 하긴 했는데 앞으로는 과금을 전혀 안 할 생각이고요. 어, 많은 분들도 리니지를 즐기실 거라면은 과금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저와 같은 혈에 계신 굿럭 혈맹분들, 어, 재미가 없다면 빨리빨리 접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과금을 하지 마시고 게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좀 더 키워보고 나서 한 사십 렙쯤에 리뷰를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때도 욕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간에 혈맹원분들과 좀 소통을 통한 좀 재밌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어, 차근차근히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진행이 되는 대로 테온 십섭에 대한 내용도 올릴 생각이니까요. 테온 십섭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